오늘의 데스노트.
데스노트.
예를 들어서 오지환 뺨을 때린 후 야, 뺨으로 내 손을 왜 때려? 라고 어거지로 몰아붙여 보겠습니다. 야, 오지환 일로 와봐. 빨리 와봐봐.
뭔데? 봤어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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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 골절!
또라이 아니야 이거? 뭐야?
뺨으로 내 손을 때려? 야, 어떻게 사람 X가 뺨으로 손을 때려?
그게 아니고 네가 네 손으로 내 뺨을 때렸잖아 이 놈아.
장난해 이 사람아? 분명히 찍혔어 뺨으로 손 때리는 거.
뭔데? 아 네가 내 손, 아 뭘 끄덕끄덕이야. 네가 손으로 내 뺨을 때렸잖아.
웃어? 웃음이 나와?
뭔데 이게?
궁금해? 사람 때려놓고 그게 궁금해?
빨리 설명해봐.
뭐 했는데?
내가 싸대기를 때렸다? 그리고 하는 말이 무슨 뺨으로 자기 손을 때렸대.
누가 때렸는데?
야, 얘가 때렸지.
뻔뻔한 표정 봐.
네가 지금 뻔뻔한 거야.
너의 주장은 얘가 널 때렸다고 하는 주장인 거고, 너는 왜?
그래.
얘가 뺨으로 내 손을 때려서 골절이 될 뻔했다. 골절!
근데 이게 사람마다 살아가는 환경이랑 가치관이 다를 수밖에 없단 말이지. 얘가 널 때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얘는 반대로 너가 얘를 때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야.
What the fuck?
아, 근데 이거는 객관적인 거야? 객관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도혁이가 당한 거지, 너한테. 어떻게 보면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그런 개념인 거야. 사람들은 다 오른손잡이가 정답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런 게 잘못된 거야.
야,
정답을 두고 얘기하면 안 돼.
알겠으니까 이게 뭔지만 알려줘.
정답을 강요하지 마.
아니 웃음이 나와? 뺨으로 손을 때려놓고서 웃음이 나와? 차라리 날 죽여. 차라리 돈을 빌려달라 해.
미안합니다. 100만 원만 보증 쏘자 보증.
보증을 써달라 해 차라리. 돈 없어.
뭐야 이게?
사과해.
아 좁아.
와봐.
아 저 꺼져. 아씨.
와, 얘 발악하는 거.
양말 벗.
아!
얘 왜 이래?
<laughs> 저 X가 코를 내 발에 들이댔어.
잘 자라 우리.
발에서 코 냄새나.
아니 어이가 없네. 아.
코를 발에 들이대?
내 코에서 네 발냄새가 나.
네 코를 내 발에 들이대서 네 코 꼬린내가 나.
네 발을 내 코에 들이대서 내 코에서 발냄새가 난다고.
아, 헷갈려.
애초에 그런 말도 안 되는 말.
코를 발에 들이대?
네가 아까 발을 들이댔잖아.
오케이. 일단 내 상황을 쭉 지켜봤어.
그래.
웃지 말고. 얘 진짜잖아.
보지 말고.
웃지마 진짜.
네. 네.
병신.
아까도 얘기했잖아. 사람마다 살아가는 환경이 달라. 정답은 없어. 객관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너가 잘못했어.
그래 이 새끼야.
아니 이게 뭐 말 같지도 아니 이거
자, 내가 지금 장난하는 것처럼 보여?
누가 봐도 지금 장난이지.
이 표정이 장난하는 것처럼 보여?
여기 장난 써있네. 이게 뭔지만 알려줘.
계속 얘기했잖아. 이해하는 게 아니라 인정을 해야 되는 거야. 잘못했다고만 한마디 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
아니 잘못을 해야 잘못을 한 거지.
미안해.
악수하고 미안해.
미안합니다.
너도 받아주고.
괜찮아.
아니 이게
됐어 이제. 지환아, 장난하는 것처럼 보여? 이게 장난으로 보여?
탈모인 것처럼 보여.
뭘 봐?
말이 돼야. 어? 미안하다고 하던.
앉아봐, 앉아봐. 너가 지금 뭐가 잘못된지 정확하게 설명해줄게. 그리고 다리를 쭉 뻗어봐. 누워봐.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아씨.
수치스러워. 네 얼굴을 내 똥꼬에 들이대? 28년 살면서 이렇게 수치스러운 적이 없었어. 네 얼굴을 내 똥꼬에 들이댔어. 맞지? 맞잖아!
정확한 건 네 엉덩이를 내 똥꼬에 들이댔고, 네 엉덩이를 내 눈에 들이댔고, 내 눈앞에 그 말도 안 되는 호박고구마랑 구멍이 있었다고.
응?
얼굴을 똥꼬에 들이대?
똥꼬로 얼굴에 들이댔겠지.
얼굴을 똥꼬에 들이댄 거겠지?
똥꼬로 얼굴에 들이댔겠지.
얼굴을 똥꼬에
똥꼬 그만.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들은 살아오면서 환경이 달라. <laughs> 가치관도 다르고. 너의 입장은 똥꼬를 너 얼굴에 들이댔다고 하는 거잖아?
그게 팩트지.
그거 잘못됐어.
또야.
정답은 없어. 세상에 정답은 없어.
없다.
없어. 너의 입장은 얘 얼굴을 너 똥꼬에 들이댄 거잖아.
맞아.
객관적인 5천만 명 국민들이 딱 봤을 때 느끼는 감정은 네 얼굴을 똥꼬에 들이댄 거야.
전 국민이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다 얼굴을 똥꼬에 들이댔다고 생각한다고.
그리고 지한이 아까부터 계속 정답을 강요해. 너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마.
알겠으니까 이제 가.
오해가 있었던 거야. 악수해.
내가 미안하다. 다 미안합니다.
진짜 그랬어야지.
둘이 너무 싸우지 말고 내가 커피 한 잔씩 사줄게.
빨리 가자.
너 왜 어깨가 여기 있어?
이러고 나갈 거야?
다 필요 없고 빨리 가자.
옷 갈아입고 와. 이러고 나갈 거야?
왜 어깨가 여기 있냐고.
아, 닥치고 빨리 가.
아우 씨.
탈, 모, 잠시 후.
커피 먹었으니까 빨리 가.
야, 너 8월 18일까지 이거 내야 돼.
아직 8월 18일 안 됐고 빨리 가. 다시 보지 말자. 우리
아이, 진짜.
얼마냐 이거?
옷을 내 커피에 흘렸다고.
개소리 하지 말고. 아니, 어이가. 이래서 네가 아까 커피 사준다 한 거야?
나 전혀 몰라. 나도 다 묻었어 지금.
네가 네 커피 내 옷에 흘린 거 아니야?
지환아, 조금만 진정해.
네가 지금 말하면 이게 진정이 되냐?
지환아, 나도 흘렸어. 나 지금 진정하고 있잖아? 일단 너도 진정해.
커피 어떻게 할 거야?
자, 뭔 상황인지 알겠어.
사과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확실히 지켜봤어. 지금 이 친구의 주장이 있잖아.
지금 이게 옷을 커피에 흘린 상황이다 이거야? 커피를 옷에 흘린 게 아니고?
얘 주장은 김도혁의 주장은 그렇고 너의 주장은 커피를 옷에 흘린 거잖아. 근데 계속 얘기하잖아. 사람마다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가치관이 달라.
듣고 보면 그게 맞는 것 같아. 내가 뭐 잘못했구만.
옷을 커피에 흘리다니.
그러니까 옷을 커피에 흘리면 안 되지. 미안하다. 아, 미안한 게 아니구나. 야, 옷을 내 커피에 흘려? 지금 네가 내 옷에 커피를 흘렸잖아.
지환아, 이거는 커피를 그냥 뿌린 거잖아.
지금 너 커피를 친구 옷에 뿌려버린 거야.
아니 아까 옷을 커피에 흘렸또 난 똑같이 옷을 커피에 흘린 거야.
지환아, 아까는 아까고 지금은 지금이야.
어이없네.
과거는 과거고 현재는 현재고 미래는 미래야. 과거에 자꾸 집착할 거야?
아니
아니, 잘 생각해봐. 너 그렇게 속 좁은 애야?
속 좁은 이게 내가 속이 좀
괜찮아?
괜찮아.
너가 이해해. 너의 잘못은 알고 있지?
애가 한 건 뭐야?
그러니까 옛날 얘기는 그만하고.
그거는 옷을 커피에 흘린 거고.
너도 지난 얘기는 그만해.
알겠어.
지금 얘기만 놓고 얘기할게. 너가 커피를 뿌린 거 맞아 아니야? 그만 얘기해.
아, 맞습니다.
사과해.
미안하다.
받아줘 그냥. 가자 도혁아. 괜찮아?
쟤 왜 저러냐?
모르겠어. 그래.
일단 차는 너무 미안하고 내가 어떻게든 세차를 해서 깔끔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돌잼 돌잼 돌잼.
<laughs> 이거 형 차잖아.
잠깐만.
왜 차를 커피에 흘려?
차를 커피에 흘린 거야? 커피를 차에 흘린 거야?
커피를 차에 흘린 거지.
차를 커피에 흘린 거지.
그러면 진성 선배가 잘못한 거지.
미안하다. <laughs> 잘못했다.
왜 여기다 주차해놨어요?
아니.
그러게.
데스노트 9화 끝.
돌잼 돌잼 돌잼.